안녕하세요. 점순이네 다육세상입니다. 어, 엊그제하고 어제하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. 그래서 제가 비 그만 맞으라고 다육이 이제 더 이상 비 맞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덮어놨었어요. 덮어놓고 음, 이렇게 비 맞지 말라고 덮어놨는데 이건 또 언제 찢어졌는지 찢어져가지고 여기 안으로 비가 들어갔어요. 언제 찢어졌지? 아, 보수를 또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다 덮어놨네요. 제가 <laughs> 다 덮어놨어요. 어, 이런 꽃들은, 이런 꽃들은 비 맞으라고 이렇게 놔뒀고요. 이렇게 다 덮어놓고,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방울 복랑금이거든요. 원종 방울 복랑금인데, 아, 무거워서 한 손으로 못 들겠어요. 잠깐만. 으, 원종 방울 복랑금인데 다 가지에서 이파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 집안에 있다 나와가지고 가지에서 잎이 다 떨어져서 어, 이게 얘가 다 죽었던 아이들이거든요. 다 죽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지금 <laughs> 새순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. 어머 웃겨라. 아니 너는 <laughs> 다 죽어 있지 않았었니? 다 죽어 있다가 세상에 이렇게 가지에서, 가지에서 이렇게 새순들이 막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버리지를 못하고 이렇게 놔두고 있는데, 음, 좀 다른 곳에다가 그걸 해놔 봐야 되겠어요. 다른 곳에다가. 이것도 빗물 맞고 막 이랬, 이랬더니 이 빗물이 왜 빨개지죠? 빗물이? 빗물이 왜 빨개지는지 모르겠어요. 비를, 빗물 받아놨다가 물 주려고 빗물을 좀 받아놓고 있으면, 빗물을 좀 받아놓고 햇볕에다가 좀 며칠 있으니까 빨개지는 거예요, 물이. 요즘에 빗물도 깨끗하지 않구나 생각을 했답니다. 이렇게 얘도 깨끗하게 세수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놔두고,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산 백향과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산 백향, 백향과인데요.
이 백향과는 패션 후르츠라는 아이예요. 패션 후르츠. 백, 우리나라 한글로 이름이 백향과고요. 그리고 원래 명칭은 패션 후르츠라고도 하죠. 잎에 물이 많아가지고 이 열매가 맺힐지 모르겠지만 한번 제가 사봤고요. 사서 이렇게 심어놔 봤습니다. 패션 후르츠 열매야 맺혀라. <laughs> 열매야 맺혀라. 그리고 이 아이 오랜만에 보여드리죠. 이 아이는 음, 무슨 미인이더라? 무슨 미인이더라? 아, 잊어버렸어요. 성미인 아니고, 아, 성, 성미인 아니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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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잊어버렸어요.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요. 빠글빠글 예쁘게도 올라왔죠? 이거 한 포트 팔천 원 주고 그때 샀던 아이인데요. 건 일 년 돼가요. 건 일 년 돼가는데 이 정도밖에 못 크더라고요. 음. 이렇게 오늘 옥상 다육이들 구경 나왔습니다. 비가 오고 난 뒤라, 음, 비가 오고 난 뒤라 옥상 아이들 점검 한번 나와봤습니다. 아이들 비도 안 맞고 잘 있네요.